네, 안녕하십니까. BMW 성수전시장 박준하 주임입니다. 금일 소개시켜드릴 차량 X7 차량이고요. X7 같은 경우에는 지금 6인승과 7인승이 있는데 이 모델은 7인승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이제 전면부 보셔야겠죠. 지금 보시는 부분이 전면부고 이제 그릴 부분 보시면은 이쪽에 iconic glow가 들어가 있어서 안쪽에서 빛이 나오는 모습이 상당히 인상적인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야간에 조명이 더 들어가 있어서 좀 더 강력한 존재감을 뽐내고 있고요. 그리고 하단부 또한 이제 DP 모델 같은 경우에 좀 더 완만한 느낌이고 M 스포츠 모델 같은 경우에는 블랙 하이 글로시 소재로 해서 이렇게 좀 더 깎여 있고 뚫려 있고 스포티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 X7 하면은 저희 BMW SUV 중에서 가장 큰형, 가장 대장 같은 모델이기 때문에 7 시리즈와 동일하게 분리형 헤드라이트가 적용되어 있고 X7과 X5를 선택하셨을 때 큰 디자인적인 차이가 될 것 같아요. 예, 요거 분리형 헤드라이트 꼭 기억해 주셨다가 7 시리즈도 한번 나중에 보실 때 유심히 보시면은 아, 이게 정말 럭셔리한 느낌을 많이 주는구나, 그런 부분들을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본닛 부분도 이제 이렇게 캐릭터 라인이 들어가 있어서 올록볼록하게 차량에 좀 더 강력한 느낌을 확실하게 이렇게 주고 있습니다. 전면부 이렇게 간단하게 살펴봤고요. 측면부 한번 보시죠. 네, 휠 부분이고요. 22인치고 제가 쪼그렸는데 이제 제가 쪼그려 앉으니까 휠 정도 크기가 되네요. 같이 굴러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BMW 마크랑 한번 보실 수 있고 M 스포츠 모델이기 때문에 안쪽에 브레이크 캘리퍼 블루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 부분 포인트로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위쪽으로 가시면은 이제 이쪽에 M 배지 이렇게 딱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또 측면부에서 좀 특이한 점, X7 차량 같은 경우 차가 워낙 크고 이제 패밀리카로 활용하는 용도가 많기 때문에 사이드 스텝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1열부터 2열까지 전동식은 아니고요. 늘 나와 있는 사이드 스텝이라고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패밀리카로서의 활용도가 훨씬 많이 올라갔다라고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문 연 김에 한번 보여드리면은 럭셔리한 차량이잖아요. 이제 소프트 클로징 들어가 있어서 조용하게 문 닫히는 모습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뒤쪽으로 보시겠습니다. 후면부 보시면은 요 라인 굴곡도 너무 좋고요. 그 다음에 테일 램프가 이제 옆에서부터 이렇게 빠져 있는 모습이 굉장히 크게 되어 있고, 지금 그리고 크롬이 이렇게 X5와 다르게 쭉 연결되어 있는 모습이 디자인을 럭셔리해 보이게 한다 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더 넓어 보이는 느낌도 확실히 나고요. 그리고 트렁크 같은 경우 X7 트렁크는 clamshell로 되어 있습니다. X5도 마찬가지고요. clamshell로 되어 있으니까 이제 위, 아래 이렇게 열리게 돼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전시되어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전압이 많이 약해져 있어서 제가 좀 앞에 가서 조작을 하고 왔고요. 평소에는 이제 뒤쪽에서 전동으로 여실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 clamshell까지 이렇게 내려오게 되고요. 이 clamshell의 장점이 있죠. 이 부분을 이제 짐을 밀어 넣으실 때 이렇게 들어서 저 이렇게 안고 넣는 게 아니라 이렇게 얹어서 이제 밀어 넣으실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또 장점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야외 피크닉 같은 데 가셨을 때 이렇게 간단하게 뭐 음식이나 커피 한 잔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중이 되게 꽤 200kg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서 그렇게 뭐 하중에 대해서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7인승이다 보니까 지금은 모두 다 펼쳐져 있는데 보통은 이제 3열 같은 경우는 4인 가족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 3열은 접고 트렁크 공간으로 활용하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필요할 때만 펴면 되고요. 이 3열, 2열 폴딩은 전부 전동으로 가능하고요. 이쪽에 뒤쪽에서도 모두 전동으로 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요거는 이제 사람이 풀로 탔을 때, 7명이 다 탔을 때 버튼 max라고 보시면 되고, 이건 짐을 max로 넣을 수 다 이제 폴딩이 된 상태겠죠. 지금 열려 있으니까 한번 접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3열 먼저 접히고요. 그 다음에 2열이 접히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정말 집이 원룸이 한 채 완성이 됐습니다. 여는 거 한번 다시 시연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사람이 max로 탔을 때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모두 이제 3열부터 열리고, 그 다음에 2열이 열리는 모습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뭐 폴딩 시스템에 대해서 한번 둘러봤고요. 밑에 보시면은 이쪽에도 이제 간단한 신발 같은 짐 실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신발이나 잔잔한 이제 스프레이 같은 것들 넣어 두실 수 있는 공간이 있으니까 이 부분도 활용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네, 그리고 이제 내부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공간 같은 경우 지금은 여기 7인승이기 때문에 이렇게 타셨을 때 가운데 좌석이 있습니다. 가운데 좌석이 있어서 이렇게 세 분까지 탑승을 하실 수가 있고요. 6인승 같은 경우에는 이쪽이 가운데가 뚫려 있고 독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선호도에 따라서 약간씩 다른 것 같습니다. 그 부분은 한번 문의를 주시면 제가 자세히 안내를 드릴 거고요.
팔걸이 확인하실 수 있고, 쪽에서 컵홀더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에어컨 같은 경우에는 각자 자리에서 다 온도 조절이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각자 자리에 맞춰서 조절하실 수 있는 점도 이 차의 큰 장점이고, B pillar 송풍구까지 해서 아주 빠르게 시원해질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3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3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열면은 탈 수 있게 올라가고요. 1열이 밀리고 2열이 당겨지면서 탈 위치를 만들어줍니다. 제가 한번 타보겠습니다. 잽싸게 이렇게 한번 타봤고요. 뒤쪽에서도 이제 요 에어컨 한번 더 컨트롤 하실 수 있게 따로 3열도 따로 컨트롤이 가능하다 라고 보시면 되고, 3열에도 오른쪽에 이제 송풍구가 있고, 그 다음에 3열의 위에 또 답답하잖아요. 위쪽에 선루프가 3열에는 또 따로 작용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들도 이제 3열에도 결국엔 사람이 타기엔 설계됐는데 약간 우리 아이들이나 이렇게 타시는데 덩치가 작으신 분들은 괜찮은데, 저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키가 183입니다. 와, 힘드네요. 저 지금 보시는 시트는 메리노 시트고 블랙 시트로 적용되어 있고, X7 같은 경우에는 아이보리, 블랙, 그리고 타르투포 세 가지 시트로 나오고 있습니다. 트림별로 약간씩 또 차이가 있기 때문에 자세한 부분은 문의 주시면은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뭐 1열 같은 경우 굉장히 고급스럽고 7인승 모델이기 때문에 이제 소화기가 또 이제 법적으로 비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붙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다양하게 이제 하만카돈 서라운드 스피커가 적용이 되어 있고, 버튼들 또한 고급스럽게 갈바닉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고요. 마사지 시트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핸들은 M스포츠 핸들이고 왼쪽은 반자율 주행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고 오른쪽은 멀티태스킹 기능입니다. 요거 통해서 운전하시면서 편하게 차량 조작하실 수 있고, 앞쪽 디스플레이는 full curved 디스플레이로 되어 있어서 현대적인 느낌을 확실하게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센터 쪽 보시면은 이제 기어 노브는 크리스탈로 되어 있고 toggle식으로 되어 있어서 이쪽 음료수 공간 확실하게 활용하실 수 있고, 음료수 같은 경우에는 냉온장 기능이 가능하기 때문에 차가운 음료수 넣으면 더 차갑게 오래 보관하실 수 있고, 따뜻한 음료는 더 따뜻하게 오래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내부까지 한번 싹 둘러봤는데요. 오늘은 X7, 이제 X5의 형이죠. X라인의 큰형 X7 차량에 대해서 알아보았고, 좀 자세한 부분은 트림이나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약간씩은 다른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 DP나 M스포츠나 6인승이나 7인승이냐, 그렇게 이제 가솔린이냐 디젤이냐에 따라 결정이 어려우시면 저한테 문의 주시면은 좀 더 디테일한 설명이 필요할 것 같아서 문의 통해서 자세한 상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제 영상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제가 좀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박준하 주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